여러분 안녕하세요. 이번 시간에는 강아지 백내장, 강아지 백내장 어, 치료 및 관리에 사용하는 안아, 안약이 있는데요. 이 안약의 효능과 그리고 이 안약을 사용하는 목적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강아지 백내장은 눈의 수정체에 백태가 껴서 진행이 되면 시력을 상실할 수도 있는 어, 강아지의 대표적인 노령성 안과 질병인데요. 치료 및 관리 방법은 어, 우선 수술적인 요법이 근본적인 치료법입니다. 즉, 이 백태가 낀 수정체를 제거하고 그 자리에 인공 수정체를 삽입하는 이 수술이 어, 근본적인 치료법이고 시력을 회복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. 만약 수술을 하지 않는다면 이제 관리를 해야 되는데요. 안약이나 눈 영양제를 사용해서 질병의 진행을 최대한 억제하거나 늦추는 이런 아, 이 기대를 가지고 어, 비수술적 요법을 사용해 보실 수 있습니다. 자, 강아지 백내장 안약 뭐 시판 중인 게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. 종류와 효능을 알아보면 캔시라는 제품이 있습니다. N-아세틸카르노신이라는 아, 이, 아, 기능성 성분이 이 제품에 포함되어 있는데요. 항산화제이고 백내장 진행을 늦추고 눈의 어, 불편함을 좀 완화한다, 뭐 이런 이제 어, 이 효과가 있다고 선전을 하지만 실제 확실하게 증명된 것은 아닙니다. 아, 따라서 이 제품은 뭐 진행을 좀 약간 지연시킨다, 이런 정도가 최대의 기대 효과로 볼 수 있습니다. 가리윤이라는 제품이 있는데 페리녹신이라는 성분이 어, 기능성 어, 이 성분이고요. 어, 백내장 초기에 이제 이 백태가 끼는, 즉 어, 단백질이 끼는 것을 억제한다, 뭐 이렇게 알려져 있는데, 이 역시 뭐 확실한 그 이, 어, 효과가 입증된 것은 아니고 어, 결과적으로 질병을 다소 지연하는데 도움이 될 수 있다. 아, 뭐 캔시와 어, 큰 어, 차이가 어, 없는 기대 효과에서 그런 어, 안약입니다. 루멘 프로라는 제품도 있는데요. 라노스테롤이라는 어, 이, 어, 성분이 들어있고요. 역시 어, 질병의 진행을 늦추고 수명, 수정체, 즉 백태가 낀 수정체의 투명도를 개선한다, 이렇게 어, 뭐 선전을 하고 있지만 어, 역시 확실한 어, 어, 효과는 음, 아직 그 입증이 된 것은 아니고, 역시 어, 다른 제품들과 마찬가지로 질병의 진행을 좀 늦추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다, 뭐 이런 정도의 제품입니다. 기타 뭐 여러 가지 또 제품이 많이 있는데요. 이들 역시 어, 이 백태가 낀 음, 백내장을 완전하게 치료하거나 뭐, 어, 시력, 시력을 어, 잃은 강아지의 시력을 회복한다, 이러는 거는 전혀 아니고요. 질병의 진행을 어, 늦추는 데 도움이 된다, 뭐 이런 정도를 기대할 수 있는 그런 약들입니다. 어, 눈 영양제도 사용해 보실 수 있는데요. 여기 나와 있는 이제 이 닥터엠 아이즈 골드나 또는 어, 이 닥터엠 아이즈 같은 이런 이제 기능성 영양제를 백내장 관리에 사용해 보실 수 있는데요. 어, 매우 안전한 건강식품이라는 거. 아까 말씀드린 그런 안약들은 어, 뭐 효과를 이제 늦추는 효과를 기대할 수 있긴 하지만 부작용이 발생할 수 있다. 이런 점에서 이 어, 닥터엠 아이즈 골드나 닥터엠 아이즈 같은 기능성 영양제는 뭐 그런 염려를 할 필요가 없는 매우 안전한 건강식품이라는 점이 어, 차별점이고요. 어, 구성 성분은 뭐 항산화제, 어, 루테인, 오메가쓰리 지방산, 뭐 이런 어, 이 눈 건강 유지 또는 증진, 그 다음에 뭐 눈의 여러 가지 그 이 감염증이나 이런 거를 관리하는 데 도움이 되는 기능성 성분들로 구성되어 있는 제품입니다. 아, 매우 경제적이고 안전한 강아지 눈 어, 건강을 증진하는 제품으로 강, 어, 이 백내장을 관리하는 데도 역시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자, 강아지 백내장 안약 또는 눈 영양제를 사용하는 목적은 무엇일까요? 어, 이들 제품은 강내, 강아지 백내장을 직접 치료하는 제품이 아닙니다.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근본적인 치료법은 수술로 어, 백태 낀 수정체를 제거하고 그 자리에 인공수정체를 삽입하는 것입니다. 어, 이들 제품을 사용하면 눈 건강을 어, 유지할 수 있다. 뭐 백내장뿐만 아니라 기타 어, 이